안녕하세요. 내 마음속 책다방입니다. 여러분, 음악 좋아하시죠? 저도 음악을 많이 좋아합니다. 청소년 시절부터 라디오 키즈였던 저는 음악을 듣는데 꽤 진심이었고, 당시 유행하던 음악과 가수를 모조리 꿰고 있을 만큼 음악에 푹 빠져 지내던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되면서 점차 음악과 멀어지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었죠. 한때는 음악 매니아라 자부하던 내가 이젠 지친 일상의 피곤함을 달래기 위해 음악을 소비하고 있음을 깨달을 때면 괜스레 마음이 씁쓸해지곤 한답니다. 그때 내 음악에 대한 열정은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 오늘은 잠시 시간을 되돌려 그때의 열정을 다시 찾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오늘 들려드릴 이 책을 계기로 말이죠. 한 시절 내가 너무나 사랑했었던 음악, 내 청소년기를 온통 사로잡았던 가수. 오늘은 그 음악과 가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시간 저와 함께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로 돌아가 보시죠. 그럼 이제 내 마음속 책다방 문을 열겠습니다. 오늘 내 마음속 책다방에서 읽어드릴 책은 장르 지음, 최인의 옮김, 정민미디어에서 발행한 This Is It, 영원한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입니다. This Is It, 영원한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은 2009년 6월 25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이 책의 제목인 This Is It은 마이클 잭슨이 사망하기 전까지 준비하던 콘서트의 정식 명칭이기도 합니다. 그가 이 콘서트를 통해 40년 음악 인생을 돌아보려고 했던 것처럼 이 책은 시종일관 따뜻한 시선으로 마이클 잭슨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반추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5살의 나이로 데뷔한 어린 시절부터 혼란스러웠던 청소년 시절, 세계적 팝스타로서의 도약과 비극적인 추락에 이르기까지 마이클 잭슨의 인생을 심도 있게 서술하는 한편, 그가 팝 음악사에 남긴 발자취를 하나하나 되짚어가며 천재 아티스트인 그의 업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뛰어난 사업가, 사랑이 넘치는 자선가 등 대중이 잘 알지 못하거나 간과해버린 마이클 잭슨의 또 다른 일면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어른의 몸에 갇혀 12살 소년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에 대한 대중의 오해와 진실, 추락의 원인이 된 아동 성추행 루머 등을 자세히 다루어서 팝의 황제라는 모습 뒤에 감춰진 인간 마이클 잭슨을 또 다른 시각으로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문화의 아이콘 마이클 잭슨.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이 책은 마이클 잭슨과 동시대를 살아온 우리에게 그를 제대로 이해하고 추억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 This is it. 영원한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 장류지음, 최인의 옮김. LA, 현지 시간 6월 25일 오후. 무슨 일입니까?
되도록 빨리 구급차를 보내주세요.
알았습니다. 주소를 말씀해 주십시오.
캘리포니아 LA 90077입니다.
캐럴우드입니까?
예, 캐럴우드 드라이브예요.
알았습니다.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여기 남자가 한 명 쓰러졌는데 숨을 쉬지 않아요. 심폐소생술을 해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알았습니다. 환자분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50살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의식이 없고 호흡도 없습니까?
예, 숨을 쉬지 않아요.
의식도 없고요?
예.
알았습니다. 환자는 지금 어디에 누워 있습니까?
침대요.
예, 그럼 마루에 눕히세요.
알았습니다.
그런 다음 제가 전화로 심폐소생술 하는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의사가 있어요.
아, 거기 의사가 있다고요?
예. 하지만 심폐소생술뿐만 아니라 아무 곳에도 반응하지 않아요.
알았습니다. 지금 저희 구급대원들이 가는 중입니다. 거기에 의사가 있다면 그가 심폐소생술을 하는 것이 제가 전화로 돕는 것보다 나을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목격한 사람은 있습니까?
여기 있는 의사가 유일한 목격자예요.
알았습니다. 그럼 의사분께서 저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의사 선생님, 어떻게 된 건지 보셨어요? 아, 제발 서둘러 주세요.
구급차가 이미 출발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내용도 모두 구급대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심폐소생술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예, 구급차가 곧 도착할 겁니다. 1장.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2009년 6월 25일 한 시대를 상징했던 음악계의 큰 별이 덧없이 지고 말았다. 세상은 그가 떠난 후에야 그의 자취를 되새기고 그가 남긴 음악을 들으며 삶이 그에게 얼마나 잔인하고 매정했는지를 깨닫고 있다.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 그는 하늘의 별이 되고 난 후에야 타블로이드지의 스캔들 기사가 아닌 순수하게 음악만으로 세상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다. R&B가 키운 소년. 마이클 잭슨이 음악계에 발을 들여놓은 건 화려한 춤과 뛰어난 미성으로 세상에 알려진 1980년대보다 훨씬 이전이었다. 잭슨은 미국 인디애나주 게리에서 조 잭슨과 캐서린 잭슨의 구남매 중 일곱째로 태어났다. 그는 애잔한 느낌의 흑인 연가를 들으며 자라서인지 그의 영혼에는 자연히 리듬앤블루스의 감성이 깊게 배어들었다. 아버지는 숙부들과 함께 팔콘즈라는 R&B 밴드를 결성해 활동했다. 나는 거실에서 팔콘즈가 연습하는 모습을 보고 그 음악을 들으며 자랐다. 음악을 들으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기쁨과 즐거움이 솟아올랐다. 그 기쁨이 내 몸을 가득 채우고 나면 오로지 노래하고 싶다는 생각만이 가득했다. 나를 키운 것은 R&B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자서전 문워크 중. 아버지와 숙부의 음악을 통해 R&B의 감성을 이어받았다면 어머니가 불러주는 컨트리 음악은 그에게 노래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어머니는 그에게 자장가로 You Are My Sunshine 등을 불러주면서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법을 다정히 일러주었다. 하지만 어린 시절 잭슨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은 형인 저메인이었다. 잭슨의 재능을 발견하기 전까지 저메인은 집안 최고의 보컬이었으며 잭슨은 그를 거의 숭배하다시피 했다. 비록 지금은 잭슨의 후광에 가려 저평가되고 있지만 저메인 잭슨 역시 뛰어난 싱어송라이터이자 가수이다. 잭슨의 아버지 조 잭슨은 원래부터 음악에 관심이 많았다. 그는 팔콘즈로 활동하면서 한때 진짜 뮤지션을 꿈꾸기도 했으며 하나뿐인 전자기타를 벽장 안에 소중히 모셔놓고 아이들이 절대 손대지 못하게 했다. 그러나 삶의 고단함을 달래주던 팔콘즈가 해체된 후 음악을 하겠다던 그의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다. 낙담해 있던 어느 날 조 잭슨은 아들들이 마치 놀이를 하듯 흥겹게 기타를 연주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는 아이들이 음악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서둘러 가지고 있던 돈을 모두 털어 악기를 사서 아이들에게 본격적으로 음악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자식들을 통해 자신이 못다 이룬 꿈을 이루고자 한 것이다. 엄격한, 심지어 학대에 가까운 훈련을 받으면서 마이클 잭슨과 네 형들은 점차 잭슨 5로서의 모습을 갖춰갔다. 혹독한 훈련은 헛되지 않았다. 게리시에서 열린 뮤직 콘테스트에서 챔피언이 됐을 뿐만 아니라 전국 규모 콘테스트에서도 1등을 한 것이다. 그때부터 조 잭슨은 아들들을 데리고 게리시, 시카고, 심지어 뉴욕까지 돌아다니며 공연을 했다. 잭슨의 나이가 불과 5살 때의 일이다. 잭슨은 형들과 함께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나이트클럽 등에서 공연을 하면서 세상의 어두운 일면을 너무도 일찍 알아버렸다. 그러나 이 시기는 그가 위대한 퍼포머로서의 발판이 다져지는 시기이기도 했다. 잭슨은 자신의 공연이 없을 때에도 먼지와 냄새나는 장막에 매달려 다른 가수들이 공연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무대를 휘어잡고 관중을 열광시킬 수 있는지, 춤을 추면서도 흔들림 없이 노래를 할 수 있는지를 배웠다. 원래 춤과 노래에 남다른 재능이 있었던 잭슨은 무대 위 가수들의 모습을 마치 바싹 마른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자신의 머리와 마음속에 새겨넣었다.
1968년 바비 테일러라는 음악가가 우연히 이들의 공연을 보고 그 범상치 않은 잠재력을 예감했을 때 잭슨 형제들은 이미 충분한 공연 경험을 쌓은 상태였다. 바비 테일러는 잭슨 형제를 레코드 제작사인 모타운에 소개했고, 잭슨 형제는 그때부터 잭슨 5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당시 모타운에는 제임스 브라운, 제키 윌슨, 오티스 레딩, 스모키 로빈슨 등 미국 음악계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훌륭한 가수 및 작곡가들이 다수 소속되어 있었다. 잭슨은 이들의 공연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보며 장차 시대를 풍미할 가수로서의 잠재성을 키워갔다. 두각을 드러낸 음악 천재. 모타운과 계약을 한 후 잭슨 5는 첫 번째 앨범인 I Want You Back을 발표했다. 보컬로서 재능을 인정받은 잭슨은 이 앨범에서 리드싱어로 활약했는데, 그의 생기발랄한 목소리는 이 앨범이 성공하는 데 1등 공신이었다. 미성이면서도 힘차고 리듬감 있는 어린 잭슨의 목소리는 지금 들어도 절로 미소가 지어질 만큼 경쾌하고 생기가 넘친다. 1972년에 발표된 벤은 잭슨의 매력이 100% 발휘된 곡이었다. 동명 영화의 주제곡이기도 한 이 곡에서 잭슨의 미성은 서정적 가사와 잘 어우러지며 많은 사람의 심금을 울렸다. 첫 번째 앨범이 발표와 동시에 빌보드 차트에 오르면서 잭슨 5는 미국 음악 역사상 최초의 흑인 아이돌 그룹으로 떠올랐다. 심지어 백인들까지도 그들의 음악에 환호했다. 잭슨은 어렸을 때부터 이미 인종과 종족을 초월하는 음악적 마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10대에 접어든 후 잭슨은 노래뿐만 아니라 작곡 분야에서도 조금씩 재능을 보이기 시작했다. 모타운에서 잭슨5의 앨범 제작에 참여했던 한 프로듀서는 그때의 일을 이렇게 회상했다.
아마 1970년쯤이었을 겁니다. 잭슨이 오더니 당시 유행하던 노래 한 소절이 상당히 재밌다고 하더군요. 어떤 부분이냐고 물어봤더니 피아노 앞으로 가서 그 소절을 쳐보였습니다. 놀라운 건 그때까지 잭슨은 피아노를 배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거지요. 귀로 듣고 음악을 정확히 기억하는 능력은 하늘이 작곡가에게 부여할 수 있는 최고의 재능입니다. 잭슨은 그걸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악의 날개를 달고 하늘로 비상하다. 잭슨 5는 그 이후로도 꾸준히 앨범을 발표하며 절정의 인기를 누렸다. 특히 막내였던 마이클 잭슨은 어디를 가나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독차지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잭슨 5는 점차 어른이 되어갔고, 잭슨 역시 감수성이 예민한 청소년기에 접어들었다. 키가 자라는 것보다 얼굴에 여드름이 나는 것보다 잭슨을 더욱 괴롭힌 것이 있었다. 바로 목소리가 변한다는 사실이었다. 변성기가 되면서 이전의 미성을 잃어버린 잭슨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스타의 모습과는 달리 사소한 일에도 상처를 받을 만큼 예민하고 불안해졌다. 불안정한 심리 상태에서도 잭슨은 음악 활동을 멈추지 않았다. 잭슨 5가 1974년 발표한 Dancing Machine은 잭슨 특유의 리듬감 있는 창법과 함께 처음으로 춤 실력을 선보인 곡이다. 당시 유행하던 디스코풍의 리듬을 가미한 이 곡에서 잭슨은 노래 실력 못지않은 춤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댄스 천재의 탄생을 예감하게 했다. 잭슨은 1979년 앨범 Off the Wall을 발표하면서 형제들과 아버지를 떠나 솔로로 독립했다. 미국 음악사에 한 획을 그은 것으로 평가받는 Off the Wall은 마이클 잭슨과 전설적인 프로듀서 퀸시 존스가 처음으로 손을 잡은 앨범이기도 하다. Off the Wall을 통해 잭슨은 혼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점을 증명했다. 수록곡 Rock With You에서 시원하게 내지르는 창법은 잭슨이 한 사람의 남자가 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했으며, She's Out of My Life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소년의 감성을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또한 Don't Stop Till You Get Enough에서는 R&B와 디스코를 절묘하게 조화시켜 새로운 음악 세계를 선보였다.
마이클 잭슨은 공연가와 예술가가 가져야 할 재능과 감각을 모두 갖춘 천재였습니다. 그는 풍부한 감성을 가졌지만 동시에 자기 관리에도 철저했습니다. Off the Wall을 제작할 당시 마이클은 하루에 노래 몇 곡을 실수 한번 하지 않고 완벽하게 녹음했습니다. 녹음실에 오기 전에 철저히 연습을 하지 않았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퀸시 존스는 1982년 한 매스컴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또한 잭슨이 곡을 어떻게 쓰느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마이클이 곡을 쓰는 방법은 매우 드라마틱하면서도 간단합니다. 일단 악상이 떠오르면 그걸 부여잡고 머릿속에서 곡을 완성시켜 갑니다. 하나의 악상이 노래로 현실화되기까지는 매우 긴 시간이 걸리지요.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나온 곡은 정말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대단합니다. 마이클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나는 그가 한 시대를 대표할 위대한 가수가 될 거라는 강한 예감에 사로잡힙니다.
퀸시 존스가 이 인터뷰를 했을 때는 아직 스릴러가 발표되기도 전이었다. 그리고 스릴러가 세상을 강타한 후 그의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 스릴러는 마이클 잭슨에게 전무한 성공을 안긴 앨범이자 전 세계 팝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명반이었다. 이 앨범을 낸 이후 잭슨은 명실상부한 월드스타로 자리매김했다. 스릴러에 수록된 곡들은 20여 년이 지난 지금 들어도 진부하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만큼 뛰어난 리듬감과 세련된 사운드를 자랑한다. 잭슨은 작곡부터 녹음, 제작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에 직접 참여해서 앨범의 완성도를 높였다. 또한 잭슨은 역사상 최초로 영화식 뮤직비디오인 스릴러를 선보이면서 음악의 경지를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넓혔다. 이 뮤직비디오는 MTV 채널에 공개되자마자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그 이후로 가수 및 제작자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뮤직비디오 제작에도 심혈을 기울였고 MTV 역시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장했다. 세 번째 솔로 앨범 배드를 제작하면서 퀸시 존스는 잭슨에게 더 많은 창작의 자유를 부여했다. 잭슨이 퀸시 존스로부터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한 것도 이때부터이다. 배드는 잭슨 특유의 he he, who와 같은 추임새와 애드리브가 본격적으로 나타난 앨범으로 이후 가성 섞인 독특한 추임새는 문워크와 함께 마이클 잭슨의 트레이드 마크로 자리 잡았다. 직접 창작한 곡이든 남이 써준 곡이든 상관없이 잭슨이 부르기만 하면 그 곡에는 마이클 잭슨이라는 흔적이 선명하게 남았다. 잭슨은 그렇게 세계 팝음악 역사에 지워지지 않을 발자취를 남기면서 새로운 음악 세계를 창조해 나갔다.
영원한 팝의 전설로 남다. 좀처럼 꺼질 것 같지 않았던 마이클 잭슨의 인기는 1993년 아동 성추행 사건을 기점으로 점차 사그라지기 시작했다. 그 후 10여 년 동안 잭슨은 연일 언론의 도마 위에 오르내렸다. 자신에게 쏟아지는 과도한 시선을 견디다 못한 그는 저택인 네버랜드 안으로 깊이 숨어버렸고 대중과의 소통에도 점점 소극적으로 변해갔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의 음악 세계는 더욱 깊어졌다. 잭슨은 자신이 받은 수모와 치욕, 그로 인해 쌓인 분노를 음악을 통해 표출했다. 세상에 대한 원망과 의구심, 어린 시절부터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응어리진 상처들 역시 그는 음악으로 표현했다. 그렇게 만들어진 앨범이 바로 히스토리이다. Scream, They Don't Care About Us, Earth Song, 그리고 발표되자마자 빌보드 싱글 차트 1위를 차지한 You Are Not Alone까지 잭슨은 히스토리의 수록곡들을 통해 차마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많은 감정들을 풀어냈다. 또한 Childhood라는 곡에는 너무 이른 데뷔로 정상적인 어린 시절을 보내지 못했던 아픔을 담았다. 그리고 이 곡들은 그에게 팝의 황제로서의 영광을 다시 한번 안겨주었다. 결벽에 가까운 완벽주의 때문에 수년간 앨범을 발표하지 않았던 잭슨은 2001년 9년간의 공백을 깨고 Invincible을 세상에 내놓았다. 이 앨범에는 이미 고인이 된 전설의 래퍼 노토리어스 B.I.가 랩을 담당한 Unbreakable, 전형적인 R&B 감성의 You Rock My World, 잭슨의 폭발적 가창력과 가성이 돋보인 Butterflies 등이 수록되어 있다. 마이클 잭슨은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가수이자 춤꾼이었으며 또한 팝 아티스트 공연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진정한 연기자였다. 그는 매번 콘서트마다 무대 장치, 의상, 음향, 조명까지 직접 꼼꼼하게 챙기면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였다. 안타깝게도 잭슨의 콘서트 실황 정식 DVD가 남아있는 것은 1992년 10월에 루마니아의 수도 부쿠레슈티에서 연 Live in Bucharest The Dangerous Tour뿐이다. 이 콘서트는 미국 HBO를 통해 TV로 방송된 유일한 공연이기도 하다. 당시 HBO는 1200만 파운드라는 거액을 들여 콘서트의 방송권을 사들였으며 14명이 넘는 카메라 감독이 공연 녹화에 투입됐다.
이 콘서트 방송은 HBO 창립 이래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콘서트 영상 첫머리에서 마이클 잭슨은 눈부신 빛 가운데에서 불꽃처럼 튀어올라 무대 위에 선다. 운집한 관중은 그를 우러러보며 환호를 보내고 웃음지며 눈물을 흘린다. 그들의 얼굴에는 마치 신을 영접한 경건한 성도처럼 환희와 감격이 뒤섞여 있다. 이윽고 잭슨의 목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우고 화려한 몸짓이 무대 가득 펼쳐지면서 열기는 더욱 고조된다. DVD 속에 담긴 잭슨의 열정은 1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생생하게 빛을 발하고 있다. 지난 40여 년간 마이클 잭슨의 노래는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그리고 세상을 떠난 이후 잭슨의 음악이 다시 한번 전 세계 뮤직 차트를 휩쓸었다는 사실에 그가 얼마나 위대한 팝의 황제였는지를 새삼 느끼게 된다. 지구촌 각지에 있는 팬들, 심지어 팬이 아니었던 사람들까지도 잭슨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한 시대를 풍미한 천재가 우리 곁을 영영이 떠나버렸음을 안타까워하고 있다. 살아생전 잭슨을 괴롭혔던 갖은 추문과 억측, 괴소문들은 그의 죽음과 함께 어디론가 자취를 감춰버렸다. 그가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오로지 노래와 춤, 그의 영혼과 삶을 고스란히 녹여낸 주옥 같은 음악뿐이다. 음악은 영원토록 남아서 마이클 잭슨이라는 천재가 한때 이 땅 위에 살고 있었음을 증명해 줄 것이다. 이제 내 마음속 책다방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마이클 잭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저는 지금도 그의 음악을 즐겨 듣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그렇겠지요. 비록 그는 떠났지만 그의 음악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오늘 이 책을 통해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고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마이클 잭슨과 그의 음악에 대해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해봅니다. 저는 다시 새로운 책을 가지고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